오늘은 비전 1차 미팅을 하는 날이고요. 전 제품 코디를 이제 다 맞춰보는 거예요. 촬영 컨셉 보드랑 레퍼런스 설명을 한 번 더 듣고 오늘의 주인공들 언박싱! 이번 시즌 우먼 라인에 대한 설명도 듣고요. 본격적으로 착장 짜기 전에 각자 가져온 코디용 소장 제품에 대한 의견도 좀 나눴습니다. 한번 슥 훑어보면서 이제 감을 좀 잡으려고 노력 중. 이런 식으로 담당자님이랑 머리 맞대고 즉석에서 코디를 짰는데 개인적으로 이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색감이 굉장히 너무나 내 취향이다. One shot one kill로 사진 남기기. 레퍼런스로 찾아온 코디가 실물로 맞춰보니까 좀 아쉬운 게 많아가지고 보완할 점들도 적고 추가로 준비할 제품도 좀 적고, 네. 다음부터는 그냥 옷장을 통째로 들고 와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고요. 이런 크롭이나 나시 제품들도 있어서 다이어트도 좀 해야 쓰겠더라고요. 이 바지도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뭔가 심심해 보여가지고 모자를 바꿔봤는데 결국 돌고 돌아 첫 번째가 <laughs> 제일 나음. 대박 정색. 이 착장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착인데 모든 색을 빼앗긴 대학교 3학년의 룩이랄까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열심히 착을 한번 맞춰봤고요. 옷 갈아입는다고 땀이 나가지고 <laughs> 양말부터 벗어 던졌습니다. 픽스된 코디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승에 안 차가지고 보류된 착들은 2차 미팅 때 다시 짜는 걸로 마무리!
여러분, 저는 오늘 촬영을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너무나 피곤하고요, 지금. 이제 내일 보낼 영상 편집이랑 기획안도 써야 되고 메일 확인 등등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laughs> 너무 꼬질꼬질한데? 자취일상 찍거나 하루 종일 촬영하는 날들, 데이 풀 촬영이 있는 날 아니면 거의 이렇게 삽니다. 네. 집에 있으면 잠들 게 분명하기 때문에 조금만 쉬다가 카페에 갈 거예요. 화이팅!
카페 오자마자 아아 한 잔 시켜서 쭉 빨아주고요. 새벽까지 하는 할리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의 애착 다이어리인데요. 다른 것도 많이 써봤는데 돌고 돌아 결국 이거를 쓰게 되더라고요. 너무 간편해. 보통 일요일마다 다가오는 주에 to-do list를 이렇게 짜는데 이 픽스된 스케줄 캘린더를 보고 머리를 뱅뱅 굴려가면서 스케줄 개 에바로 짜놓고 혼자 힘들어하기. 저는 아날로그 인간이라서 손으로 쓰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뭔가 정리도 잘 되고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달까? 일주일 to-do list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를 휴대폰 어플로 옮긴 다음에 퀘스트 깨듯이 다 할 때마다 하나씩 완료로 바꿔주는데요. 오늘은 광고 기획안을 써야 되고요.
보통 광고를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브랜드에서 광고 진행하실 연락이 와요. 그러면 제품을 받아서 담당자님들이랑 같이 테스트를 해보고 장단점을 공유를 하는데, 옷 같은 경우에는 2주 정도 입고 다니고 화장품이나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좀 같이 써보면서 결정을 합니다. 이 제품이 소개할 만하다, 합격, 너무 좋다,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이제 브랜드에 연락을 해가지고 진행합시다 해서 제품 상세 설명을 받아요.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기획안을 짜는 건데, 기획안이란 영상 흐름을 아주 구체적으로 써서 공유를 하는 거죠, 미리. 여기서 이제 제가 항상 구독자 이벤트를 <laughs> 달라고 기획안 마지막에 이렇게 살짝 멘트를 끼워 넣고요. 브랜드 측에서 기획안을 보고 추가할 거나 수정할 사항이 있으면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거를 토대로 또 기획안을 수정을 해서 촬영을 하고요. 편집을 해서 이제 가편이라고 부르는 1차 영상을 브랜드 측에 보내요. 그러면 브랜드 측에서 또 피드백을 주시겠죠? 그거를 반영을 해서 편집을 다시 한 다음에 종편이라고 부르는 2차 영상을 브랜드 측에 보냅니다. 보통은 여기서 이제 최종본 땅땅땅이 되는데 이거를 몇 차례 더 하는 게 대다수고요. 최종본이 나오면 거기서 썸네일을 따고 뭐 이벤트 정보 받을 링크나 더보기란 내용을 상의를 한 다음에 영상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보통 광고를 진행하는 과정이고요. 하나를 만들 때 대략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얼른 기획안을 써보겠습니다. 오늘도 마감 찍고 갑니다. 곧 비전 2차 미팅이 있어가지고 집에서 다시 코디한 착들 사진이랑 추가로 준비해갈 제품 리스트를 공유해야 돼서 페이퍼를 만들고 있고요. 아이패드로 뚝딱뚝딱 만들면 됩니다. 똥똥똥 똥똥똥.
요게 그 치마.
대망의 2차 미팅 당일 사무실로 초대해주셔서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 비전 측에서 준비해주신 하의들도 좀 구경을 하다가 바로 옷 갈아입으러 가보겠습니다. 옷 갈아입는 동안 제가 갖고 온 거를 열심히 정리를 해주셨고요. 전에 코디했던 실버 치마보다는 역시 데님이 훨씬 잘 어울리는 듯. 제가 금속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액세서리 그지라서 이것도 비전 측에서 준비를 다 해주셨고요. 오늘 픽스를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다 같이 머리 맞대고 아주 전투적으로 토론을 했습니다. 암만 잘 준비를 해도 뭔가 아쉬운 게 계속 생기더라고요. 프로가 되기엔 아직 멀은 것 같네요. 네. 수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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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중. 그래도 열일하는 나의 모습 이렇게 보니까 조금 멋질지도.
신발이 애매해가지고 실시간 투표를 했는데요. 동점이 나와버려서 결국 내 맘대로 결정. 뽀짝한 초록 인형이 그려져 있는 귀여운 티셔츠. 핑크 비니랑 너무 찰떡이었지만 컨셉이 안 맞아서 탈락했어요. 마지막으로 양말 핏까지 투표를 마쳤고요. 촬영날 timetable이랑 헤어 메이크업 의견도 공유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2차 미팅도 잘 끝을 냈습니다.
미국이 또 한 번 최고치를 경신했거든요. 그런 걸로 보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각 분위기의 1등 공주는.
눈을 못 뜨네 그냥. 이렇게 좋은 날에 나들이를 가야 되는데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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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일찍 왔는데도 대기 16명 실화냐? <laughs> 옷 갈아입고 검사 잘 받고 오겠습니다. 올해 건강검진 완료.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laughs> 일단 위내시경 검사 결과 현대인의 고질병인 아주 약간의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라는 소견. 네, 심하진 않고 요즘 다 있는 그 수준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고 나는 분명히 뭔가 깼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내가 무슨 유튜브 트렌드에 대해서 <laughs> 나 유튜버로서의 어떤 막 그런 어디에다 신경을 쓰고 있고 막 이런 걸 혼자 막 겁나 떠들었거든요. 그냥 왜 그러니 뭔가 촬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 막 혼자 엄청 주절주절 거리다가 눈을 딱 떴는데 베드에 사람들이 막 누워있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 다른 분 처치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걷다 대고 내가 선생님 휴대폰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했는데 안 된대. 제가 유튜버인데 지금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요. 휴대폰 주실 수 있으세요? 했는데 엄청 단호하게 안 됩니다. <laughs> 쪽팔려. 아, 쪽팔려. 2024년 건강검진 완료. 전 좀 쉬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행사 두 탕 뛰러 성수 가는 날. 행사 가기 전에 학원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바로 저의 가슴속 파묻어 놓은 작은 꿈인 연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감사하게도 학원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버선발로 냅다 뛰어왔고요. 캐스팅 디렉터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소규모로 진행하는 점과 촬영 클래스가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드라마 광인인데 재밌게 봤던 작품들의 캐스팅을 많이 담당하셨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약간 가슴이 두근대기 시작하면서 이제 파워 N의 상상으로 대배우가 되어버려서 민식 선배랑 영화도 찍고 열애설도 터지는 바람에 자필 사과문을 쓰느라 사실 상담 내용이 잘 기억은 안 나거든요. 어쨌거나 매우 친절하신 디렉터님의 설명으로 대략 다음 달 정도부터 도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연기학원 브이로그도 찍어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상담 끝나고 바로 성수로 넘어갔어요. 첫 번째 행사는 페스토! 간단하게 행사 설명을 먼저 들었고요. 사진을 살짝 이렇게 요상하게 애매한 포즈로 찍어야 잘 나오는 법이거든요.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아랑곳하지 않고 포즈를 취하는 것이 인플루언서의 덕목이다. 인테리어 컷을 찍기 위해서는 최적의 구도를 요리조리 찾아줘야 됩니다. 맛있겠다. 입어볼 옷을 고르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 귀여운 게 정말 많아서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첫 번째 룩, 뿌이. 두 번째 룩, 귀여워. 타월 케이크 선물도 받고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 행사였다. 두 번째 행사는 스탠드 오일이고요. 바로 근처에 있어서 걸어오니까 금방이더라고요. 모델 웅리들 사이에 땅딸 보인 나의 모습. 멋쟁이 선글라스가 있어가지고 디카로 열심히 셀피 500장 정도 찍어주고요. 찰칵 찰칵 찰칵. 이번에도 간략한 설명을 듣고 2층으로 먼저 올라왔습니다. 마음에 드는 녀석 발견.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너무 사고 싶었는데 재고가 없대요. 너무나 쾌적하고 채광이 멋들어진 공간. 사진은 여러 각도로 진심 한 500장 정도는 찍어줘야 5장은 건집니다. 이런 포인트 또 놓칠 수 없고요. 비틀비틀 걸어가는 1층에 있는 포토부스에서 인생 네컷도 한방 갈겨주고 딱 9컷 찍을 수 있어서 순발력이 굉장히 필요할 듯. 예쁘게 포장해 주셨어요. 티라미수도 하나 받아갑니다. 오늘의 첫 끼는 순대국밥. 배고파서 눈이 침침하네요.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밥 양이 살짝 얼탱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먹어줬고요. 오이고추를 아주 그냥 박살을 내고 왔습니다. 카페 가서 팀장님이랑 마감 미팅 좀 하다가 하루 마무리. 오늘은 대망의 비전 룩북 촬영 날. 이정현 와 감성의 메이크업 부탁드렸습니다. 오늘 촬영할 착은 25착이고요. 중간에 헤매 바꾸고 밥도 먹으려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없거든요. 착당 10분 컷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착 꾸러기미 낭낭 너무나 귀엽죠? 포즈를 바꿀 때마다 머리를 예쁘게 만져주셨어요. 중간중간 모니터도 해주고 빠르게 다음 착 let's go. 괜히 책도 함 들었다가 모자도 다시 한번 만져줬다가 정신없는 촬영 현장. 배에 힘주느라 힘들었지만 촬영본은 잘 나온 것 같아요. 요것들이 오늘 제가 입을 옷들이고요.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킵 고잉. 다음 착은 필카를 들고 한번 찍어봤고요. 셀피 찍는 척 해주실게요. 몸이 불편할수록 예쁘게 나온다고 했다. 전에 올릴까 내릴까 투표했던 양말이 종아리가 너무 짧아 보여갖고 그냥 다 내렸어요. 저 초록 인형이 키링으로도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뭘 보세요. 이번에는 체스를 하는 컨셉인데요. 퀸즈 갬빗 안 본 사람 꼭 보시길 바랍니다.
높이가 뭔가 애매해서 매너다리 해드렸고요. 이 컨셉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컨셉이 마음에 들면은 포즈가 자신감 넘치는 듯. 둘러싸여서 핏 점검 받는 나와 목이 뻐근하신 담당자님과 포토 선생님. 감자칩 먹으면서 만화책 보는 컨셉인데 전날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어떻게든 한 입 먹어보려고 애쓰는 중이고요. another 필카를 들고 아이쿠. 드디어 점심시간 짝짝짝짝. 오늘의 런치는 피자입니다. 저는 물만 먹어도 배가 볼록 나와버리기 때문에 뒤에 붙는 옷이 있어가지고 한 조각만 먹고요. 맘 같아서는 고온찬식으로 4개 겹쳐서 먹고 싶었지만 집 가서 마라탕 먹을 거임. 다음 작은 일렉걸. 기타는 혁오의 위잉위잉 첫 마디밖에 못 치지만 인기밴드의 베이스인 척. 요 번거지도 핏이 너무 예뻐요. 이 개인기도 뭔지 모르지만 보드게임을 즐기는 사람인 척 열심히 찍어줬습니다. 다 끝나가는데 부끄러워하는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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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코디할 때부터 마음에 들었던 착인데 다시 봐도 아주 멋들어지군요. 요 비니도 굉장히 깐진하지 않습니까? 비전이 또 모자 핏을 아주 잘합니다. 네. 수업할 때 선생님 몰래 까먹던 실력을 여기서 써먹다니 안 먹은 척. 바로 걸려가지고 입술 수정했고요. 죄송합니다. 슬슬 정신이 나가기 시작한 것 같네요. 다들 지토 아세요? CD도 한번 들어줬다가 전화기도 한번 들어줬다가 여보세요? 이건 살짝 애나벨 감성의 착장이고요. 이 착을 마무리로 비전과의 룩북 콜라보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